최신 OLED 노트북의 선명한 화질과 생생한 색감을 경험하고 싶다면 에이수스 ASUS Vivobook S 십사 OLED 슬림 노트북이 정답입니다. 이 제품은 AMD 라이젠 AI 구천삼백육십오, 십 코어 프로세서와 이십사 기가바이트 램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빠른 데이터 처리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슬림하고 세련된 쿨 실버 컬러의 맞춤형 RGB 키보드가 더해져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드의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생생한 OLED 디스플레이로 영상, 사진, 작업 모두 선명하게 즐기세요. 이 노트북은 뛰어난 퍼포먼스와 세련된 디자인, 그리고 탁월한 화질까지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